정서 지능 이야기. 마음의 언어, 그리고 연결의 지혜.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날은 참 빠르고 복잡합니다. 정보는 실시간으로 쏟아지고 관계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넘나들며 얽혀 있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일들이 자주 일어나고 때로는 마음 둘 곳 없이 불안하거나 외롭다고 느끼기도 합니다. 이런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문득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성공이란 무엇일까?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 사람들과 어떻게 하면 더 잘 지낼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의 답을 찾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정서지능입니다. 학교에서 배우는 지식이나 수학 문제를 푸는 능력처럼 눈에 보이는 지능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마음을 다루는 정서 지능은 어쩌면 우리 삶의 행복과 만족도에 더 큰 영향을 미칠지도 모릅니다. 심리학에서는 오래전부터 이 정서 지능이 무엇이며 우리 삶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깊이 연구해왔습니다. 정서지능이란 간단히 말해 자신의 마음과 타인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그 감정을 지혜롭게 활용하여 자신과 타인의 삶을 긍정적으로 이끌어가는 능력입니다. 마치 우리 마음속에 섬세한 레이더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자신과 주변 사람들의 감정 신호를 잘 포착하고 해석하는 능력이지요. 정서지능은 몇 가지 중요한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요소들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우리 마음의 건강한 기능을 돕습니다. 첫째, 나를 들여다보는 거울. 자기인식. 정서지능의 시작은 나 자신을 아는 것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내가 지금 어떤 기분인지, 왜 이런 감정을 느끼는지, 그리고 내 감정이 내 생각이나 행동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솔직하게 인지하는 능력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의 성공 소식을 들었을 때 축하하는 마음과 동시에 왠지 모르게 마음 한구석이 불편하다면 자기 인식이 높은 사람은 친구의 성공은 기쁘지만 동시에 나 자신의 상황과 비교하며 약간의 부러움이나 초조함을 느끼는구나 하고 자신의 복합적인 감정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단순히 기분이 좀 이상해 하고 넘어가기보다 그 감정의 실체를 정확히 파악하려 노력하는 것이죠. 자신이 무엇에 강하고 무엇에 약한지를 아는 것, 어떤 상황에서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고 어떤 상황에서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는지 아는 것 모두 자기 인식에 해당됩니다. 둘째, 마음의 운전대. 자기 조절. 자신의 감정을 알아차렸다면 이제 그 감정을 적절하게 다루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자기 조절입니다. 강렬한 감정이 느껴질 때 그 감정에 휩쓸려 충동적으로 행동하거나 후회할 말이나 행동을 하지 않고 감정을 조절하여 상황에 맞게 반응하는 능력이지요. 직장에서 예상치 못한 질책을 받았을 때 순간적으로 화가 나거나 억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자기 조절 능력이 부족하면 즉각적으로 불만을 표현하거나 공격적인 태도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 조절 능력이 뛰어난 사람은 순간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감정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임을 인정하되 심호흡을 하거나 잠시 자리를 피해 마음을 가라앉힌 후 차분하게 상황을 판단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의 입장을 설명하거나 피드백의 내용을 객관적으로 받아들여 개선할 점을 찾는 등 건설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기 조절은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건강하게 관리하는 것입니다. 셋째, 너의 마음이 나의 마음으로. 공감. 정서지능은 나 자신의 마음만큼이나 타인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바로 공감 능력이지요. 다른 사람의 감정, 생각, 경험을 마치 내가 그 사람의 입장이 된 것처럼 이해하고 느끼는 능력입니다. 친구가 어려운 일을 겪고 슬퍼할 때 단순히 힘내라고 말하는 것을 넘어 친구의 아픔을 함께 느끼고 그의 감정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는 것이 공감입니다. 그의 표정, 목소리 톤, 몸짓 등을 통해 그의 내면을 읽어내려 노력하고 그의 감정을 언어로 표현해주며 많이 힘들었겠구나. 그의 마음을 확인해주는 것은 공감 능력을 보여주는 행동입니다. 현대 사회는 다양한 배경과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는 만큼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넷째, 함께 만들어가는 관계. 사회적 기술. 자신과 타인의 감정을 잘 이해하게 되었다면 이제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유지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사회적 기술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다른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이며 소통하고 갈등을 슬기롭게 해결하며 팀워크를 발휘하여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는 모든 과정이 사회적 기술에 포함됩니다. 사회적 기술이 뛰어난 사람은 대화 속에서 상대방의 감정을 고려하며 자신의 의견을 표현합니다. 반대 의견이 있을 때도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를 잃지 않으며 건설적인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 노력합니다. 회의 시간에 모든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고 서로 다른 생각들을 조율하여 더 나은 결론을 이끌어내는 능력, 힘든 상황에 처한 동료에게 따뜻한 격려와 실질적인 도움을 건네는 능력 모두 사회적 기술입니다. 다섯째, 나를 움직이는 엔진. 동기부여. 마지막으로 중요한 정서지능의 요소는 동기부여 능력입니다. 이는 자신의 감정을 활용하여 목표를 설정하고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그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도록 스스로를 이끄는 능력입니다. 외적인 보상보다는 내면의 만족감이나 성취감에서 동기를 얻고 좌절감이나 실망감 같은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이기보다 이를 극복의 발판으로 삼는 회복 탄력성과도 연결됩니다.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을 때 예상치 못한 문제에 부딪히거나 생각보다 결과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때 동기부여 능력이 약하면 쉽게 좌절하고 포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기부여 능력이 높은 사람은 실망하더라도 이것 또한 과정이다. 여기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하고 생각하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다시 일어설 힘을 얻습니다. 자신의 꿈이나 가치에 집중하며 스스로에게 나는 할 수 있다고 용기를 불어넣는 것이죠. 컬러 테라피는 컬러를 통해 사람들의 감정에 다가가고 그들이 자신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하도록 돕는 것은 정서 지능을 활용하는 매우 의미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서 지능은 타고나는 능력이라기보다는 살아가면서 배우고 연습을 통해 발전시킬 수 있는 능력입니다. 우리의 마음 근육을 단련하듯이 꾸준히 자신을 돌아보고 타인에게 귀 기울이며 관계 속에서 배우는 과정을 통해 정서 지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복잡한 세상을 살아가는 현대인에게 정서 지능은 단순히 성공을 위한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을 사랑하고 타인과 깊이 연결되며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마음의 힘입니다. 자신의 마음과 타인의 마음에 더 자주 귀 기울이며 삶이 정서지능이라는 마음의 지혜로 더욱 풍요롭고 따뜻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는 컬러테라피 전문 교육기관으로 컬러심리상담사 일 급, 컬러심리상담 전문가 일 급, 그림책 컬러상담사 일 급, 컬러학습코칭지도사 일 급, 컬러 진로코칭 지도사 일 급, 컬러테라피 강사 과정 등의 자격증 교육과 컬러 심리 상담, 기업 연수, 기업 강의, 힐링 강의, 체험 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